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동 청년 창업 스토리의 진행자 이지훈입니다. 강동구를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는 다양한 청년 창업가들 만나고 있는데요. 어느덧 열아홉 번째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저스트 두잇의 민경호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스물아홉 살 강동구 토박이로 현재 저스트두잇이라는 이에이티, 네, 저, 저스트두잇이라는 이제, 어, 온라인, 오프라인 기반으로 현재는 메로만 지금 유통하고 있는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오, eat. 음. 우! 먹는 거 먹는 거, 그쵸?
네네. 먹다 뜻의 eat.
음, 음, just do it. 뭔가 할 수 있는 자부, 자신감이 좀 생겼던 것 같은데, do it. 먹을 수 있다. 그러면 just do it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메로를 이렇게 판매하는 곳인가요?
네네. 현재는 지금 메로라는 상품만 유통을 하고 있고, 원래는 이자카야랑 뭐 술집, 그리고 골프 컨트리클럽 호텔 이쪽에만 이제 유통을 하고 있다가 오프라인 이외에 온라인으로 이제 소비자들께 직접 팔- 판매할 수 있는 지금 창구를 기반으로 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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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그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그 메로가 맞나요?
네네. 어, 보통 메로라고 하시면은 잘 모르시고 메로구이라고 하시면은 네, 아시더라고요.
아, 메로구이. 그, 아,
음,
맛있는 거. 제가 조금 약간 배도 부른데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싶어. 그럴 때 이자카야 가가지고 시키는 이 메로구이 아니겠어요?
네네, 맞아요.
어쩌다 이 메로구이를 이렇게 판매하게 되신 거예요?
어, 사실 온라인으로 어떤 거를 팔고 싶었던 그런 마음속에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메로 시식회를 갔다가 메로를 처음 먹어보고 너무 맛이 있어서 저 심지어 생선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너무 맛있고 어, 고기 같은 느낌도 있고 맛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쪽 대표님하고 많이 상담하고 쫓아다니다가 제가 이제 팔고 싶다고 이렇게 많이 제안을 해서 지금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오, 그쵸. 와, 와. 아, 진짜 이게 근데 저는 이런 분들이 진짜 너무 궁금했던 게 사실 세상에 너무 맛있는 음식들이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 중에 나한테 딱 하나 꽂혀가지고 내가 그걸로 뭔가 장사를 하고 그걸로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하는 게 참 쉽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그쵸.
주변에서는 어땠어요? 평소에 생선도 잘 안 드시는 분이 메로를 이렇게 판매한다고 했을 때.
음, 주변에서는 일단 해봐라 하는 말이 되게 많았었죠.
음. 음. 음.
근데 저는 첫 번째 도전이니까 어차피 온라인 사업을 해보고 싶었었던 것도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어, 제가 일단 좋아해야 남들도 좋아할 거라 생각을 했고, 맛이 있었고, 네.
음. 음. 음.
일단 식품은 맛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럼 지금 온라인도 오프라인도 지금 두 가지 판로 메로를 판매하고 계신 건가요?
네네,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냥 이자카야에서 주문이 들어오면은 이자카야에 원하는 대로 주문을 해드리고, 네, 뭐 술집에서는 어떤 식으로 썰어달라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제공을 해드리고, 네, 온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와디즈라는 펀딩 플랫폼에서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반응이 되게 괜찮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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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응이 어땠어요? 오,
그래서 이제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쿠팡 이쪽으로 계속 판로를 개척해 나갈 생각이고요.
음,
네.
음. 사실 먹어보신 분들은 너무나 궁금해하고 맛있어할 만한 또 그게 바로 배- 메로구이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메로구이를 판매하면서 가장 신경 쓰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메로가 녹는 거. 네, 메로는 이제 냉동 수산물이거든요.
어, 음,
배에서 잡자마자 손질을 해서 얼려요.
음, 급속냉동.
그 얼린 거를 저희는 받아서 그거를 또 손질을 해서 계속 냉동 상태로 유지를 해서 소비자가 받을 때까지 냉동 상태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십이월이니까 그나마 좀 괜찮은데 여름에는 녹는 걱정이 되게 크죠.
음, 네. 아, 그래도.
음.
음, 어쨌든 최대한 신선하게 급속냉동해가지고 그걸 그대로 전달해드려야 되는데 중간에 아무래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메로의 그 뭐라 그럴까요?
네네.
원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저는 잘 모르거든요. 이렇게 딱 그 약간 이렇게 참치처럼이라 그럴까요? 이렇게 딱 담아져 나온 모습만, 구워진 모습만 사실 늘 만났거든요. 메로는 어떤 생선인가요?
메로가요.
음.
쬐끄만한 거는 이만큼 작기도 하고요.
음.
뭐 큰 거는 사람 키보다도 커요. 뭐 사람도 아이, 아이일 때는 작지만 성장하면은 얼마나 클지 모르잖아요.
아, 메로가 그렇게 큰 생선이에요?
네, 그렇죠.
아.
그리고 메로는 심해어이고 심해 이천 미터, 삼천 미터에 살고 있고요.
아. 아. 그럼, 그러면 원산지가 어디에, 어디서 주로 잡혀요?
어, 태평양 바다에서 잡히는데 남극해에서만 잡혀요.
와.
엄청 차갑고 깊은 수심에서 잡히는데 원산지라고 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게 생선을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어느 나라 배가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배가 잡으면 국산이 되는 거고 어, 뭐 프랑스 배가 잡으면 프랑스산이 되는 거고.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다면서요. 음, 음.
네.
맞아요. 수산물도 그런다면서요. 제가 어쨌든, 와, 메로, 아니, 메로인데 자꾸 메로 구이라고 하려고 그러네. <laughs> 이렇게 메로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씩 흐르는 것 같은데, 메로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계시고, 그걸로 맛있는 또 레시피도 제안을 하시나요?
어, 그렇죠.
어떠세요? 음,
저도 다양한 방법으로 먹어보려고 하고 있고 동영상도 찍어보려고 하고 있고 네, 계속 연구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 메로 구이뿐만 아니라 조림, 튀김, 탕, 뭐 생선이니까 똑같이 뭐 다 요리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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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면 너무 조심스럽지만 대표님이 생각하는 메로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이제 구이로 익숙하니까 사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가장 맛있게.
이렇게 저렇게 진짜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거든요.
사랑하는 사람이랑 어, 좋아하는 장소에서 먹는 게 가장 맛있고요.
음. 음. 그렇게 드셔보신 건가요?
어, 그쵸. 저는 캠핑 갔을 때 야외에서 먹으면은 메로가 아무래도 생선이기 때문에 좀 비린내도 날 수 있고 굽는 과정에서 연기도 많이 나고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캠핑 가서 먹으면은 그렇게 저는 맛있더라고요.
아.
캠핑 야외 갔을 때 아니면은 뭐 집안에서도 손님 왔을 때 고급 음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꺼내놓았을 때 어, 맛도 괜찮고 그래서
음. 그쵸. 음. 궁금하다.
근데 구이도 좋지만 뭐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잖아요.
음, 그렇죠.
저는 그 중에서 뭐 두 가지 더 추천하자면 메로 볼살이 부위가 많은데 볼살을 튀김으로 하면은 그게 맛있고요.
아.
어, 튀기면은 모든 음식이 다 맛있긴 하지만 어, 그리고 김치찌개에 메로를 넣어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메로 김치찌개랑 메로 볼살 튀김 두 가지.
오, 어, 진짜 꿀팁이네요. 음. 근데 일반인 분들이 그냥 시장에서 사실 메로를 팔진 않잖아요.
아, 그쵸.
구입할 수 있는 게 사실 그냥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그렇게 말고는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많이 없죠.
음, 그쵸. 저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강동구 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너무하다네요. <laughs> 음, 맞다, 맞다. 어.
저도 강동구 살기 때문에 강동구 분들이 주문해 주시고 하면은 저는 이제 전국으로 택배를 발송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쵸, 그쵸.
강동구 분이 해주시면 좀 더 신경 써서 할 수 있고 저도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시면 단가를 좀 더 낮춰서 제공해 드릴 수도 있고요.
어. 강동 구민 여러분, 공동구매 가시죠. 공동구매 딱 해가지고 단가 딱 낮춰가지고 가는 길에 이렇게 뿌려주시고 가실 수 있게 공동구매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가 조금 어려운 질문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대표님들이 가장 좀 기피하고 <laughs> 가장 싫어하시는 N행시 코너인데요.
아, 네.
대표님 회사명이 저스트 두 잇.
네네.
이 it이 <laughs> 먹다의 eat.
나의 이
그러면 it 티귿인가요?
아니죠. 시옷이죠.
아, 시오, 그래도 시옷으로 그냥 쓰나요?
네.
오케이. 그러면 다섯 글자로 N행시, 오행시 괜찮으시겠어요?
음. 네, 조금 준비를 하긴 했는데요.
음, 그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어, 저스트두잇이라는 회사 아세요?
스,
스타트업 기업으로서 민경호가 이름을 걸고 하는 기업인데요.
트, 어, 트,
어, 트인 마음으로 고객에게 다가가서
두!
고객의 마음을, 어,
마음을 두!
마음을 두드릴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고 잇따라서 재주문이 많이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
잇! 아, 준비 잘하셨다, 잘하셨다. 뭔가 이 진심도 느껴지고 약간 <laughs> 영업도 하신 것 같고 어쨌든 홍보를 잘 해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아까 얘기 살짝 나누긴 했었는데 이제 그 메로를 시식해보고 어, 이걸로 내가 사업을 해보야, 해봐야겠다 생각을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평소에는 그러면 원래는 어떤 일을 좀 하셨고, 아, 그래도 사실 처음부터 창업을 딱 하셨던 건 아닐 것 같은데 어떤 일들 좀 하셨고 그러다가 창업을 하신 건지.
음, 네. 음, 원래는 영업 쪽 파트랑 그리고 고객 관리 파트 그런 쪽에 되게 관심이 있었고, 음, 대학교 전공은 경영학과랑 산업공학과 전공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업을 꿀, 꿈을 꾸고 있었는데 이렇게 온라인 사업도 해보고 싶었고, 그래서 원래 전공을 살리면 공대 쪽으로 원래 취업을 해서 회사에 취직하는 게 맞는데 좀 프리랜서 겸 아마 제일 유명했던 게 엔터테이너로도 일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네. 평창올림픽에서 수호랑이라는 마스코트?
어.
네.
에?
마스코트 인형탈 쓰고 그, 그것도 했었고요.
에? 어, 약간, 약간 닮았는데, 제 생각해보니까? 약간 닮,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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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 한번 찾아봐야겠네, 여러분들. 어, 그렇게도 활동하셨었고.
뭐 경호원, 경비원, 뭐 전화 상담원, 어, 그리고 일반 술집에서도 일해 봤었고, 그리고 고객센터, 뭐 이것저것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해봤어요.
음, 음. 와.
제가 어떤 걸 좋아하고 뭘 잘할 수 있는지 모르니까.
음.
음,
그러면 사실 그렇게 많은 일들, 다양한 일들 경험하면서 나랑 좀 더 맞는 일을 찾았을 수도 있고, 또 다양한 일들을 좀 경험하면서 또 여러 가지 생각들, 여러 가지 진로에 대한 고민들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메로의 맛을 보고 메로로 사업을 해야겠다 생각하기 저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쵸. 그쵸. 쉽지 않죠. 근데 제가 먹어보고 시식회를 했을 때, 저, 제가, 어, 이거 되게 팔아보고 싶은데 했을 때 그분이 마음을 되게 쉽게 열어주셨어요.
음. 음.
정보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저도 더 빨리 마음을 열고, 아, 이거 도전해보고 싶다.
음. 음.
해볼 만한 것 같다.
음.
하고 되게 운 좋, 운이 좋게 연이 닿았던 거죠.
음.
그래서, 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창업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올해 이월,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창업을 했고요.
음,
너무 어려운 시기에 창업을 하신 거 아닌가요? 딱 코로나십구가 딱 그랬을 때 아닌가요?
그쵸. 그런데 이제 사실 처음에는 오프라인 위주로만 하기로 했었어요.
음.
오프라인 위주로 이제 일식집에서 가장 많이 메로를 사용을 하고 술집이나 그런 데서 사용을 해서 이제 영업을 많이 다녀서 뚫어 나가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일식집도 코로나 때문에 판매량이 저조해지고 메로 주문량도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아, 나도 온라인 쪽으로 비투씨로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쪽으로 이제 준비하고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어, 그 와디즈 아까 말씀드린 크라우드 펀딩 공동구매 형식인데요.
아, 그쵸. 음? 음. 음, 음, 네. 음.
거기서 이백 명, 이백 명 넘게 주문을 해주셔서 어, 되게 유의미한 성과를 보였고 아, 온라인 쪽도 되게 도전해볼 만하다 생각이 들어서 그쪽으로 지금 하고 있고 메로뿐만 아니라 지금 연어 등 뭐 식품 관련해서는 이것저것 많이 도전해볼 생각이거든요.
오. 음. 오.
네,
와. 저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 않은데 또 코로나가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가지고 또 다른 뭔가 유통 경로를 또 새로운 판로를 좀 개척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월부터 열심히 막 고군분투하며 달려오셨을 것 같은데 창업하고 가장 힘든 거, 어려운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쵸. 네네. 힘든 거. 혼자, 저는 일 인 기업이잖아요.
음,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줄 아는 만능 엔터테이너가 돼야 되더라고요, 진짜.
맞죠.
어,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 저는 지금 뭐 메로 절단 작업부터 시작해서 뭐 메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자, 모든 걸 다 맡아서 하고 있거든요.
아, 그냥 이렇게 떼어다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원물 오면 그걸 다 작업을 해가지고 포장도 하고 이렇게 다.
네네. 네네. 작업을 해서 진공 포장을 하고 검수도 하고, 네, 소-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택배 포장까지도 다 해서 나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고객 관리도 해야 되고 또 영업도 다녀야 되고 몸이 한 개인데 할 일은 되게 많고 음, 그래서 사실 쉬운 게 하나도 없구나 하지만 되게 배우는 것도 많고 음, 재밌어요.
음. 와. 그쵸. 아, 와. 음. 어, 이게 사실은 대표님들 다 바쁘시다고 막 그러시거든요. 근데 와, 이렇게 <laughs> 하면 진짜 바쁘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강동구에서 토박이로 이십구 년 사셨는데 지금 사업장도 그럼 강동구에 있는 건가요?
네. 아, 네. 암사동에.
오, 암산, 어, 암산 여기 동네네?
네네.
어디?
그렇죠.
오, <laughs> 한번, 와, 진짜 그 작업장, 사업장도 한번 꼭 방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강동구에서 토박이로 사셨는데, 뭐 다른 지역과 뭐 비교할 수 있진 않겠지만, 그래도 강동구에서 이렇게 창업해가지고 너무 좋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음, 딱히 없는 걸로? 아, 그냥 살았던 곳이니까?
네. 그쵸. 그냥 저, 강동구. 일단 제가 살던 곳이니까.
음. 그래도 아무래도 인프라가 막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거 딱 한다고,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어? 그럼 나도 한번 줘볼래? 이런 분들 좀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거 초반에 이 시장 진입할 때.
그쵸. 조금 있죠.
음.
이제 주변 분들이 주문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부분은 있죠.
음. 그러면 강동구에 창업해가지고 힘든 점 또는, 어, 이런 게 있으면 창업하는 분들한테 이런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온라인 사업을 도전을 하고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사업을 한다면 준비해야 될 것도 되게 많고 알아야 될 것도 되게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디서 알아낼 수가 없잖아요.
음. 맞아. 음, 맞아요.
뭐 멘토도 없고 뭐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인프라가 좀 어느 정도 선호배 할 수 있고 강- 같은 강동구면 이제 뭐 가까운 사람끼리 솔직히 말해서 이 건물에만 해도 창업을 하신 분들도 되게 많고 뭐 되게 많은데 그런 사람들끼리 좀 소통을 할 수 있는 아 이거 내 거다 하고 이제 꽁꽁 숨겨두지 않고 노하우도 가르쳐주고 이런 네, 나눔의 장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음, 그쵸. 그쵸. 엄청 많은 창업가들 많죠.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 강동 청년 창업 스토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네.
강동의 수많은 청년 창업가들이 사실은 조금 더 교류하고 조금 더 강동만에서 드러나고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조금 더 이제 대표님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코너 속의 코너로 이 뻔뻔한 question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훅, 훅, 훅 가슴을 흡입하는 공격적인 질문으로 우리 대표님의 여러 가지 이야기, 일상으로 한번 저희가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세 개 정도 질문할 건데요.
아, 네.
뽑아주시면 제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문 뽑아주실지. 짜잔. 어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평생 소주만, 평생 맥주만. 과연 대표님의 선택은? 이거 진짜 평생 이거만 먹어야 돼, 진짜. 나는 한잔 하고 싶을 때 다른 거 못 먹고 평생 맥주만 먹던지 평생 소주만 먹어야 돼. 어떤 거?
저 맥주요.
어? 왜요?
어, 저 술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그나마 이제 맥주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하, 메로에 소주. 아쉽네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뽑아주세요. 아, 소주 생각나네요. 메로 이거 가지고 오신 거 없죠? 네, 알겠습니다. 요거 한번 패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데?
너무 뻔한 질문이어가지고, 아, 뻔뻔한 question이 너무 뻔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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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패스하겠습니다.
아, 네. 봐도 돼요?
다시 뽑아주세요.
짜잔! 아오! 가장 사랑한 나의 신체 부위는? 가장 자신 있는 또는 나 가장 애정하는 나의 신체 부위가 있다고 어디가 있을까요?
음, 다 자신이 있긴 한데 <laughs> 보조개?
음, 보조개!
네. 네, 제 보조개가 양쪽에 다 들어가거든요.
한번 쏴주세요. 가-, 감독님 줌 한번 들어주세요. 갑니다. 보조개 하나, 둘, 셋. 보조개. 보조개 이게, 이게 선천적으로 딱 날 때, 태어날 때부터 생기는 건가요?
어, 그쵸. 저희 가족은 다 있어요.
아, 와, 그러면 가족들끼리 이렇게 웃으면 진짜 서로 막 이렇게 아, 저희, 저희 그 아내도 여기 인제 보조개 조금 들어가거든요.
아, 네.
저도 들어가는, 저도 들어가고. 아무튼 <laughs> 자, 세 번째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아, 두 개 보신 하나 고르셨습니다. 어, 내가 닮은 연예인, 닮은 꽃 연예인 누가 있나요? 약간 근데 어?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해야 돼요?
<laughs>
어, 뭐 닮은 거 보이시는 거 있나요?
음, 아니요. 전혀 잘 모르겠는데. 근데 느낌이 약간 뭔가 엔터테이너 쪽이 좀 맞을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들어요. 약간 눈도 그렇고 눈이 약간 우세찬 눈빛이랄까요? 약간 그런 것도 조금 있고 피부도 되게 좋으시고. 어떤 연예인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어, 이서진 닮았다는 얘기 좀, 네, 좀 들었어요.
아, 보조개라는 느낌 때문에. 어, 있네, 있어. 있어. 또, 또 있어요?
어,
아, 말하기 좀 그렇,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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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제가 아무 자신 아니, 자신감 얘기해주세요.
아니에요. 네?
누구?
아니요, 없어요.
어, 어.
이서진
아, 이서진 정도로. 어, 본인 그러면 본인 생각에 어, 닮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드세요?
가끔, 네, 이미지가, 네.
음, 가끔 그래도 내가 어, 나도 이서진 정도 뭐 닮았네 이렇게.
아, 이서진은 감지덕지죠.
<laughs> 그럼 하나만 더 뽑아볼게요. 마지막. 마지막 하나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짠. 내가 이불킥 하고 싶을 만큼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음.
부끄러운 순간,
이불킥.
부끄러운 순간. 글쎄요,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어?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그렇게 살아오신 우리 민경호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웃고 떠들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다 쭉 흘러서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음.
대표님 오늘 어떠셨는지 일단 소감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음.
어, 약 이십 분 정도 했다고 들었는데, 와, 시간이 되게 빨리 갔어요.
음, 음. 아, 그쵸, 그쵸.
네.
음.
그리고 뭔가 좀 대답해야 될 거를 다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아쉬운 부분도 좀 있고.
어. 그럼 마지막으로 저스트두잇 어필 한번 해주세요.
저스트 두잇이요.
음, 하나 더.
저스트 두잇은 어, 그냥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식품만을 엄선해서 제가 소비자들께 직접 드릴 수 있는, 저희 가족도 먹을 수 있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런 식품군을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현재는 메로 품목 하나밖에 없지만 어, 계속해서 품목을 늘려나갈 계획이고, 그래서 성장하는 모습도 지켜봐 주시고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후! Just do it! 후! <laughs> 자, 이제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진짜로요. 마지막 주인공 대표님께서 굉장히 그 키, 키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 주실 우리 강동 청년, 강동 청년 창업 스토리의 주인공은 누군가요?
어, 쇼라이브의 김재희 대표님이요.
오, 쇼라이 뭔가 액션이 엄청나실 것 같은 어떤 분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마지막 주인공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겠고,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편 여러분 또 꼭 기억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